UN 영어 놀이 사이클론 가브리엘 뉴질랜드를 서포트드 투스임투 세이프티 인플드스 사이클론 가브리엘 뉴질랜드 사람들은 홍수에 안전한 곳으로 수영을 강제로 수영을 하게끔 만들어졌다 레지던스 해브 빈 포스드 투임투 세이프티 런플러디드 홈즈, 임 뉴질랜드. 애프터 사이클론 가브리엘 레시드 더 컨트리즈 노尔斯. 주민들은 뉴질랜드에서 홍수가 난 집으로부터 안전한 곳으로 어쩔 수 없이 수영을 하게끔 만들어졌다. 사이클론 가브리엘이 그 나라의 북부 지역을 강타한 후에 오늘의 포인트는 레시드. The country is north. 그 나라의 북쪽을 강타하였다. 이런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될것 같습니다. UN 영어놀이 끝.